자, 오늘은 제가 서울창업허브를 방문해 봤습니다. 청년 취업 사관학교 마포 캠퍼스가 같이 있다고 하는군요. 아주 힘차게 봄바람이 날리고 있고, 이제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젊은 창업 희망자 사장님이 될 분이라면은 바로 이곳 서울 창업허브를 이용하시면 되겠네요. 여기 자동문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큰 안내판이 고급스럽게 있고요. 오늘의 행사에 대해서 안내하고 있습니다. 왼쪽에 인포메이션 센터가 있고, 저기는 아주 카페처럼 보이는 미팅 장소들이 있고요. 우측에 고객 지원실, 대관 사무실, 라운지가 아주 카페처럼 되어 있죠. 아주 근사합니다. 안에서는 업무를 볼 수도 있고 회의를 할 수도 있고, 여기 또 젊은 사장님들이 비즈니스에 몰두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업무도 보면서 역시 미팅도 할 수 있는 곳이죠. 회의도 할 수 있다. 조용하게 회의할 수 있는 공간도 우측에 기업 지원센터라는 곳도 있습니다. 아, 저기는 지금 공사 중이라고 해놨군요. 아주 작지만 알차 보이는 도서관도 있고요. 여기가 도서관입니다. 무인 도서관으로 운영된다고 하는군요.
서고에 바퀴가 달린 책장이, 네, 자연스럽게 안으로 들어가서 볼 수 있다. 그렇죠? 창업 관련 서적들도 있고 철학 서적도 있고 문학, 예술, 자연과학, 기술과학, 네, 신간도서 코너도 있고요. 자기계발서, 여행 취미 생활. 사실 뭐 여기서 정보를 얻기보다는, 그렇죠. 대부분의 정보는 우리가 PC로 얻으니까 말입니다. 바로 여기가 인포메이션 데스크입니다. 여기는 카페인 충전소. 뭐 커피 코너처럼 보이죠? 라면도 있고. 하하, 오후 3시에 size up. 네. 그렇죠. 저도 오후 3시가 되면 졸리기 시작하니까 말이죠. 대형 디지털. 아, 크군요, 정말. 네, 이렇게 또 안쪽에도 라운지가 크게 있습니다. Coworking space라고 하는군요.
정보통에서 개인을
그 이제 사장님 되실 분들이 여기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기도 하고
본 거니까 달라고.
업무를 보기도 하고 오픈된 도서관처럼 보입니다. 중장년 4050 중장년, 네. 중견기업 오픈 이노베이션 4월 28일까지니까 이제 뭐 내일 모레네요. 10층까지 있고요.
본관이 10층, 별관은 4층까지. 네, 저는 지금 이제 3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제 저는 영상을 끄도록 할게요.